버튼 쪽으로 한대요.
불 없는 데로 끌고 가면 고봇이 올 일이야.
버튼 쪽으로.
그냥 딱 한 마리 정도 남겨놓는 것도 나쁘진 않은 선택이긴 해.
갈게요.
야, 하나 남겼어.
머리 도발 해주시고 영봉 중척 한 번씩 해주세요.
근데 별똥별로 왜 저쪽으로
머리 도발 됐고 영봉 중척 한 번씩.
근데 보기가 저쪽으로 끌고 간다고.
<laughs>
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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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,
힐러 있는 애 반대쪽. 무섭게 처박히면 탄막 어떻게 하려고.
냥, 냥, 냥.
쭉 나가야 돼. 지금 나가야 될 것 같아.
다?
쭉 빼봐. 푸 쭉 빼봐.
친구까지 다 다.
쭉 빼봐. 오케이.
어, 서리폭탄
쭉 빼요.
어, 야,
좋아요. 지금.
있는 데를 끌고 간다.
오케이. 좋아. 오히려 좋아.
야,
오히려 좋아.
서리폭탄 있는 데를 끌고
고정이야.
탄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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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간다.
한막 피하시고
야, 벽 뒤에 숨어야 될 것 같은데.
살아서 만나자.
오, 오, 좋다.
오, 안 맞았.
오, 방금
오, 다 안 맞았는데 지금.
<laughs> 다른 애들이 한 바퀴 돌아가지고 왔어.
충격파 빠지시고 충격파
아니야,
제발.
잠깐 빠졌다가 쭉 뺄게요. 이쪽으로 쭉 뺄게요.
잘했어.
오케이. 넓게 쓰자. 넓게.
분류, 방금 잘한 것 같아.
한 바퀴 뺑 돌아가지고.
잘했어, 잘했어.
왜 안 해,
야, 보기 힐 좀 줘라.
거기
씨발.
보기 힐 좀 줘라.
없었어.
근데 딜이
보스라, 니가 힐 감아. 그럼 되지.
고수리 힐 감아줬어.
이럴 거면 힐러를 태워, 이 새끼야.
<laughs>
그럼 딜로스 하잖아.
씨발, 딜도 하고 힐도 하고 뭐 탱도 하고.
<laughs>
야, 다리딜해, 다리딜, 다리딜, 다리딜.
바닥.
왜 머리랑
머리 개딸피야 지금.
충격파 잠깐 빠지시고.
아, 딸피야?
야야야, 충격.
안 보이는데?
아, 뜨거, 뜨거.
오케이. 이거 잡을 수 있어. 강 나왔어.
아니, 아이 씨발, 야 이거 조심해라. 야야, 서리폭탄.
고작 쌌다. 야, 이거 씨, 서리폭탄.
오, 탄막.
탄막.
원통.
좆됐는데?
피통, 피통 보시고요.
다리딜 하면 잡아.
강 다 나왔거든? 오케이, 좋아요.
어.
이것만 피하면 잡아.
아, 다 끝났네.
이것만 피하면.
했어.
잡았다.
오.
드디어 잡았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드디어
점박
월드 퍼스트,
아.
잡았다.
미미런.
새끼야, 씨발, 이럴 거면 힐을 태워.
월드,
<laughs>
<laughs>
<laughs> 근데 님 알갈론에서도 나 힐 시키잖아.
나는 뭐 와이프를 잃었지만 우리 미미로는 얻었으니 전 그걸로 족하겠습니다.
그거랑 똑같은 거지.
월드 퍼스트 킬.
아니.